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존은 전 세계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자동차 전문 채널로서 여러분께 다양한 신차 리뷰와 비교 분석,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 소개를 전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흥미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제쿠 J5 EV 리뷰와 제원, 그리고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제쿠 J5 이브이는 브랜드의 전기차 라인업 중 핵심 모델로 자리 잡은 차량으로 스타일과 성능, 그리고 효율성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제쿠의 특유의 세련된 직선 라인과 볼륨감 있는 차체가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에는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측면부의 매끄러운 곡선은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리어에는 수평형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차량의 폭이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줍니다. 실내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기술적인 감성이 돋보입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파노라마 스타일의 화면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조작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 소재로 마감된 시트와 도어 트림은 안락한 승차감을 선사하며 넉넉한 실내 공간과 뒷좌석 legroom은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첨단 음성인식 시스템과 스마트폰 무선 연결 기능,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용자 편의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제쿠 J5 이브이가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인상적인 주행 능력을 보여줍니다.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한 번 충전으로 약 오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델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약 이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삼백팔십 뉴턴미터로 도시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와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과 정교한 스티어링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부드러우면서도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제쿠 J5 이브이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안전 기술이 기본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뷰 카메라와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제쿠 J5 이브이는 경쟁력 있는 포지션을 유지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합리적인 가격대에 제공되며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브랜드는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다양한 구매 혜택과 충전 인프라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쿠 J5 이브이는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균형 잡힌 완성도 높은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뛰어난 효율성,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차량은 도시 생활뿐 아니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완벽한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제쿠 브랜드의 입지를 한층 강화할 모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제쿠 J5 EV 리뷰를 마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해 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카존은 여러분의 자동차 여정을 함께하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